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clears throat> 좋으신 하나님. <clears throat> 마음껏 찬양합니다. 여러분, 악한 원수마귀는 주일날을 방해해요. 방해쳐요. 성도들의 마음을 뺏습니다. 예배를 지키지 못하게 전략을 꾸미는 것이 마귀 사탄의 전략이에요. 여러분, 이 사탄 원수마귀를 이기시고 보혈의 피를 뿌리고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응답해 주시네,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축복을 나에게 주시는, 나에게 성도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인도의 시인 타고르는 감사의 분량은 곧 행복의 분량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감사한 것만큼 건강하고, 우리가 감사한 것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가 감사한 것만큼 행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감사한 사람은 감사한 것만큼 행복하고 풍족한 삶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미국의 어떤 목사님이 이제 기차를 타고 저 동부에서 서부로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기차를 타자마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즐거운 여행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여행 같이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고 기도를 끝내자마자, 그런데 갑자기 옆자리에 누가 앉았는데 쿵 소리가 났습니다. 기도를 하고 눈을 떠보니까 기도를 마치자마자 어떤 사람이 그 목사님 그 옆자리에 앉게 되어졌는데, 좀 날씬한 사람이 옆자리에 앉아야 자리가 넉넉할 텐데 아마 흑인 여성이, 아주 뚱뚱한 여성이 그 기차 그 목사님 그 옆자리에 앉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다 목사님은 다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이 뭘 감사했을까요? 감사의 내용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저 여성이 제 아내가 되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여자와 결혼하였다면 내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고달팠겠습니까? 오늘 하루만 동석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감사하고자 하면 먼저 생각이 감사로 바뀌어져야 돼. 우리의 마인드가, 우리의 마음이 감사한 마음으로 바뀌어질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마음이 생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할렐루야. 같이 한번 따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Be joyful always. 항상 기뻐하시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Pray continually. 그 다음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다음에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범사에 감사하라. 같이 한번 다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 축복교회는 항상 기뻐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축복의 가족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16장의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3대 절기에 대해서 교훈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즉 무교절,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 즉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7가지 절기를 요약을 하면은 유월절, 같이 한번 따라서 유월절, 칠칠절, 바로 초막절, 이 가을은 바로 추수감사의 계절 초막절이죠. 그러므로 남자는 1년 3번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예배를 드리고 온 가족 이웃과 함께 축제를 열어 절기를 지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유월절 무교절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념의 절기죠. 그러므로 Passover, 히브리 말로 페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BC 1446년 1월 14일 유월절을 지키고 무교절 1월 15일 날 애굽을 탈출할 때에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그 양의 피를 뿌리고 양고기를 구워 먹고 허리띠를 졸라매며 신발을 신고 애굽을 급히 탈출하게 되어지죠. 그러므로 바로 이 절기의 모든 실체는 바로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 보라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고린도전서 5장 9절 유월절 어린 양. 그러므로 유월절 절기의 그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은 바로 그들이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8번 그 2291m 시내산 등정을 통해서 바로 율법을 주셨어요. 십계명 같이 한번 따라서 율법을 주시고 십계명을 주셨다. 그 다음에 구약의 교회는 성막을 주셨어요. 광야교회 사도행전 7장 38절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광야 40년 여정 가운데 그들은 율법 말씀 훈련을 통해서 예배 훈련을 통해서 거룩한 백성, 그 다음에 성결한 백성이 되어져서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 땅, 하나님이 통치하는 신정국가에 바로 그들이 하나님이 통치하는 하나님 나라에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로 구약의 즉 칠칠절, 맥추절, 오순절은 구약의 율법을 주셨고 또한 성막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바로 오순절은 샤부오트, 즉 오순절은, 즉 맥추절, 칠칠절은 봄의 한 해의 첫 수확인 밀과 보리를 추수하는 모든 추수의 절기와 바로 같이 맥을 같이 해요. 유월절 때도 보리 추수, 맥추절, 칠칠절 때도 밀 추수, 그 다음에 가을에는 여러 포도와 무화과나무와 올리브 모든 과일과 곡식을 추수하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이죠. 초막절, 수장절, 장막절은 가을에 한 해의 모든 수확이 끝났을 때에 포도와 무화과와 감람나무 열매 등의 과실을 추수하고 저장한 뒤 한 해 동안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최대의 절기가 바로 초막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3대 절기 가운데 유월절과 초막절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바로 이 초막절은 바로 한 해 모든 농사를 마치고 페스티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 지금은 통곡의 벽에 그 회당에 모여서 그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네 가지 아름다운 과실나무, 그 다음에 무성한 가지, 그 다음에 버드나무 실과 이것을 가지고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아파트마다 발코니에다 다 초막을 지어요. 텐트. 옛날 우리 권사님들 원두막 알지? 원두막. 원두막 마냥. 그 다음에 등산에 가면 지리산, 덕유산, 또한 여러 가지 여름에 우리가 피서가면 텐트를 치듯이 바로 텐트가 바로 초막, 임시 거처예요. 그런 것을 아파트나 베란다에 그런 임시 처소, 초막을 짓고 광야 40년 동안 애굽에서 나왔어요. 한 달 만에 양식이 떨어지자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생수를 마시게 하시고, 그들은 광야 40년 허벌판인데 살 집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없었지요. 42곳 지점을 지나면서 그들은 이제 초막을 지으면서 계속 이동을 해야만 되어졌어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들이 정착하며 농사 지어가지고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농사 짓지 아니했어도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또한 그들이 광야 40년 그 조상들은 바로 살 집이 없어서 초막을 짓고 42곳 40년을 지내면서 살았던 것을 기념하며 그들이 역사적인 그런 광야 40년을 회고하면서 마치 개구리가 올챙이 쪽을 기억을 하면서 그것을 기념하며 지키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그러므로 초막절 절기 동안에는 광야 생활하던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을 기념하며 광야에서 사용했던 초막집에서 그들이 지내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를 분양하기 전에 모델하우스를 먼저 건설업체에서 모델하우스를 먼저 짓고 그 입주할 주민들이 그 모델하우스를 구경하고, 아, 평수가 32평, 45평, 24평 어떤 건가 먼저 봐요, 안 봐요? 먼저 보고 거기서 선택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사는 집은 즉 초막절 천년왕국, 스코트, 바로 히브리말로 바로 초막절은 스코트, 그 다음에 속죄일은 욤 키푸르, 그 다음에 나팔절은 로시아나. 로시아나는 바로 7대 절기를 살펴보면 유월절 무교절은 초림예수, 할렐루야. 그 다음에 맥추절 오순절은 바로 성령 강림, 할렐루야. 그러므로 2000년 역사 가운데 지금은 성령 오순절 시대요, 교회의 시대요. 마지막 이제 주님의 재림만 남았어요. 주님이 재림하실 때, 즉 유대력으로 그런 종교력으로 7월 1일이 바로 나팔절이에요. 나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어요. 그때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로시아나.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속죄일, 속죄절, 욤 키푸르 지상에 재림하셔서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는 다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초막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는요 임시 모델하우스예요. 권사님, 임시 텐트라는 것을 아세요? 전사님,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가 영원히 살 것은 새 예루살렘, 계시록 21장, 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바로 히브리서 11장 13절로 16절에 보면 아브라함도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살았어요. 하나님이 지으실 거룩한 성, 그 지으실 성을 바라보며 나그네처럼 외국인처럼 살아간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이 살아갈, 네? 그러한 영원한 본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 영원한 본향, 그 본향 새 예루살렘 천년왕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 그 초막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축복의 가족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초막절 절기 동안 광야 생활하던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해 준 것을 기념하며 광야에서 즉 7일 동안 번제, 소제, 전제, 속죄제를 드리는데 7일 동안 첫날에는 <clears throat> 황소 13마리, 두 번째 날은 12마리, 세 번째 날은 11마리, 마지막 7일째는 7마리. 합하니까 황소를 70마리 드려요. 그 다음에 양을 98마리. 이게 도합을 해보니까는, 예? 거의 한 199마리, 또한 217마리, 성회 8일날까지 드리는 그 모든 제물을 다 숫자를 파악을 해보니까 거의 한 217마리인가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외국인과 이 초막절에는 어린아이와 모든 어르신과 온 가족이 다 일주일 동안 아파트에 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모여서 일주일 동안 그들이 초막을 지으며 거기서 일주일 동안 이 초막절을 지켜요. 할렐루야. 제가 오늘 새벽에 3시에 일어나서 이것을 계속 연구하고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보니까요. 네, 그들이요, 네, 여호와의 절기는 행하신 하나님의 행하신 구속의 역사를 총 리허설하는 그러한 그 모임이며 또한 장래 실체가 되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러한 그 그림자인 것을 제가 이것을 발견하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바로 이 초막의 의미는 뭐냐? 임시거처세요. 임시거처. 창세기 33장 17절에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머슴생활을 하고 왔다가 요단강을 건너 얍복나루에서 기도해가지고 이제 형 에서와 만나고, 그래서 결국 야곱은 숙곳으로 가서 거기서 머무르며 우릿간을 지지요. 그러니까 이 초막은 바로 우릿간 임시처소 원두막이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7월 15일 날 이 초막절을 지키는데 일주일 동안 7월 22일 날 바로 첫날과 마지막 날은 성회로 모이게 되어지는데, 네. 여러분, 그러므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 가지 의식과 그 종교 행사가 있어요. 아름다운 나무, 종려나무, 무성한 가지, 시대, 버들나무, 예, 이러한 그 나무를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꺾어다가 초막을 짓고, 그리고 두 번째 날부터는 막 이것을 땅에 치면서, 예, 우리의 죄가 너무나도 크나이다 하면서 그들이 막 회개하기도 하고, 예. 그러면서 바로 그 토라를 그들이 읽기 시작을 하는데, 바로 이 초막절에 마지막 그 토라를 모세오경을 다 읽고, 그 다음에 그 성회를 마치고 그 다음부터 또 토라를 암송하고 읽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1년 초막절이 돌아오는 다음 해에 또 이 토라를 다 그들이 암송하게 되어지며 거기서 입을 맞추게 해. 입을 맞추고 그래요. 그러면서 그들이 <clears throat> 수카, 즉, 그 초막을 지으면서, 황소만 70마리, 그 다음에 양만 98마리 등 또한 도합 한 217마리 엄청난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일주일 동안 이 초막절을 지키게 되어지는데, 그 제사장이 <clears throat> 거기 선언문을 낭독해요. 시편 118편 25절. 여호와여 구하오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이제 우리를 형통케 하소서. 즉 예수님이 마태복음 21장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그들이 다 종려나무 가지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같이 한번 따라 호산나 호산나. 그들이 호산나 하나님 여호와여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외쳤던 것 마냥 그들이 그 종려나무 가지나 무성한 가지, 그 다음에 버드나무 가지, 아름다운 그 나무가지 그것을 흔들면서 그들이 그 제사장이 먼저 선창을 해요. 안나 아도나이 호시아나, 같이 한번 따라 안나 아도나이 호시아나, 안나 아도나이 하찔하나, 이렇게 하면은 그 백성들이 다 예루살렘에 모인 250만 명, 이 300만 명이 다 그 제사장이 선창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서 그들이 부르기 시작을 해요. 여호와여 구하오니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이제 우리를 형통케 하소서. 안나 아도나이 호시아나, 안나 아도나이 하찔하나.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이 통치하는 공동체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신정국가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절기를 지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죄를 자복하게 하고 또한 미래에 임할 그 메시아를 그들이 대망하게 되어지는데 바로 이 초막절기에 그 의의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이 아름다운 나무는 에트로그, 레몬 과일, 무화과 나무 같은 그 나무까지, 팜 트리, 종려나무는 팜 트리, 그 다음에 무성한 가지, 그 다음에 시내 버들나무, 이것을 가져다가 아주 싱싱한 나무가지를 이 초막을 짓고 그 다음에 텐트 위에 얹고 이것을 가지고 막 땅에 내리치면서 그 잎사귀를 다 떨어뜨리고 우리 죄가 이렇게 많으니 우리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그 관제의식, 예루살렘 성전의 등불을 밝히면서 그래가지고요 어마어마한 이러한 국가적인 또한 종교적인 대행사가 치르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초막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에트로그는 향이 있고 맛있는 과일이에요. 종려나무는 맛있지만 향이 없어요. 토라는 배우지만은 실천하지 않는 사람을 예표합니다. 에트로그는 아름다운 과실나무는 향과 맛있는 그 과일인데 토라를 배우고 실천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에트로그, 향과 맛있는 과일나무처럼 우리 축복의 성도들은 에트로그, 향과 과일이 있는 토라를 즉 배우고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는 아름다운 과일과 같은 에트로그, 그러한 과일나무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성한 가지는 향이 있는데 맛이 없는 것, 토라 배우지 않고 빛과 소금을 되지 아니하고 실천하는 사람. 그 다음에 시내 버들나무는 맛도 향도 없는 토라를 배우지 않고 실천하지 않는 사람. 이 네 가지 나무가 여러 가지 예언적인 의미, 그 영적인 의미가 참 깊습니다. 자세한 것은 수요일 날 제가 한 번 더 초막절에 대해서 설교를 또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관제축제 all night라는 거 7일 동안 밤새도록 그들은 막 등불을 켜놓고, 종려나무 가지를 제단을 향해서 이렇게 기울어 드리도록 거기에 심어놓고, 또한 무성한 가지 포도나무를 꺾어서 초막을 짓고 거기서 일주일 동안 지내는데 가운데 구멍을 뚫어 하늘이 보이게끔, 별이 세게 보이게끔 이렇게 하면서 그들은 춤을 추고 페스티벌, 그런 그 행사와 축제를 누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불문율, 유대 문화의 전통 가운데 이 초막절을 보지 못하는 자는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없다라고 그러한 그 속담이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중국에 가면은 만리장성을 보지 못한 사람은 남자로서 태어나서 가장 후회한다. 그 다음에 천안문 광장을 오지 못한 사람은 남자로서 큰 후회한다. 이러한 속담이 있듯이 초막절을 지키지 못하고 초막절을 보지 못한 사람은 진정한 기쁨이 누릴 수 없다라는 그러한 그 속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은 나팔을 불며 15계단, 10계단부터 내려올 때마다 나팔을 붑니다. 순결과 공의의 문 동쪽을 향해 제사장이 바로 그 나팔을 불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제사장